안녕. 자, 오늘은 오랜만에 연신내 쪽 나가는데 다줌이라고 연신내에 다줌 그 삼촌 카세 거기를 예약해놨어요. 그러니까는 저 포함해서 4명이서 먹을 것 같은데 4인 9만원이면 한 메인 음식이 4가지인가 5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하여튼 음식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메뉴가 매월 변경돼요. 그래서 예약을 해갖고 이따가 이제 6시 반인데 오늘은 걸어서 버스를 타고 그걸 갈 겁니다. 왜냐면 그 버스 정류장에 내리면은 거기 바로 앞이더라고. 그래서 굳이 차는 두고 이따가 이제 그러니까 올 때는 뭐 여기 차가 없어요. 시골이라. 그래서 택시 타고 와야겠죠. 근데 어쨌거나 가는 건 이제 걸어서 버스 타고 가니까 일단 연신내에 더줌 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따가 이따 봐요. 안녕. 자, 우선 웰컴 드링크로 하이볼 한잔 할게요.
아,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자, 해명 한번 인사. 안녕. <laughs>
안 나오려면 여기 앉아, 이래.
아, 아니, 얼굴 정도 너도 한두 번 나왔잖아.
잠깐, 잠깐.
아, 맛있어. 그리고 이제 우선 기본 찬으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나물 종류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나왔어요. 밑반찬. 자, 이걸로 우선 이걸로 입가심 하고 소맥 한 잔 들어갑니다. 괜찮더라고. 자, 연신내는 오랜만에 나와서 <laughs> 아무튼 여기가 더줌이, 아까 말했듯이 더줌인데 여기가 안주가 되게 정갈하게 잘 나와요. 가격 대비 최고예요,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오랜만에 가성비 좋은 술집. 내가 봤을 때 둘이 와도 25,000원이잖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연인끼리 와도 딱 좋은 분위기야, 내가 봤을 때. 사랑받고 싶으면 꼭 데리고 와. <laughs> 자, 이제 또 오면은 음식 나오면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꽃게탕 나왔는데 꽃게탕 음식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꽃게탕이 아직 내가 달아오르지 않아서 <laughs> 이뻐 보이진 않네. 달아올라야 돼, 꽃게는. 아, 김치전.
어, 원래 김치전이 메뉴가 있었나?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응, 서비스 하는 거.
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김치전도 오랜만에 먹는데, 그리고 요즘에는 마트 가면 김치전 팔아, 따로. 그건지 모르겠는데, 아니, 베이스가 있어, 약간.
아니야.
아, 꽃게탕.
음식 파는 데서 이걸 뭘, 이거 일도 아니야.
맞아.
이런 거 아니야.
아, 맛있어.
오늘 첫 잔이 올해.
아니, 오늘 진짜 한가하다. 원래는 꽉 찼었어요. 꽉 차고 저희가 저쪽에 안쪽에 앉았거든요.
그랬어? 그래, 나 우선 여기다 한 잔 먹을게. 자, 왔으니까 너 원래 나의 웰컴주 소맥. 아니, 맥주 좀 여기 맥주 먼저 따라줄래?
거기에다가요?
한 반 잔만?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네.
아니야.
잔을 다 두 개를 치워야겠다.
이거 소맥 여기다 안 넣고?
소맥, 아니 이거 아까워서 이게 좀 아까워.
아,
자, 이따가 자, 이만큼 가득 채워야, 아니 가득은 아니고 한 자, 주세요.
소주 얼마야?
계속 따로, 계속 따로.
더? 더?
됐어.
와.
아, 너무 이뻐. 색깔이 너무 이뻐.
그러네. 이쁘네. 이쁘네.
짱, 짱. 색깔이 짱이야.
층이 완전하게 갈렸다.
근데 먹을 때 섞어 먹어야지. 우리 다 소주야 지금.
하고 같이 해서 드시면 돼요.
아, 밑에 양파하고요.
네네.
네. <laughs> 예.
김밥 그냥 위에 두시면 제가 줄게요.
아, 네네.
아 이렇게 같이 찍어야겠다.
삼겹살 간장 조림. 이렇게 나왔어요.
항공샷.
자, 간장 조림 나왔으니까 한잔 해야죠 이제.
이게 꼭 장어처럼 생겼네.
네.
그러니까. <laughs> 장어, 느낌은 장어야.
장어처럼 올려, 장어 느낌으로 올려놨어.
느낌은 장어야.
그러네, 그러네.
자, 양파랑 같이 먹어보려니까
이쁘게 해놨네.
먹어봅시다. 한번.
국자 좀 줘.
아, 네.
자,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짠.
아유, 우리 명훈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어떤 거요?
어?
이 친구 11월 달에 집 사서 이사 갑니다.
오.
이 영상 여기 한 두세 번 나왔는데, 한 언제 청약한, 2년 전인가?
<laughs> 작년 2월이요.
작년 2월?
예.
그 뭐 잠깐만, 작년 2월이면 1년밖에 안 된 거잖아, 지금. 아, 1년하고, 아, 2년째 되는구나, 거의.
네. 맛있네, 아이고.
삼겹살, 간장.
맛있지?
근데 이거 버리기 아깝다. 형처럼 이렇게 하겠다.
나도.
맥주나 타겠다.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컵도 예쁜데.
삼겹살 간장 조림. 아. 나 청양고추 맵다.
아, 네. 와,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아, 고등어?
아, 이 생선?
응.
맛있네요.
양파랑. 양파랑 먹어, 명훈아. 사장님, 저 와사비 좀 따로 좀 주시겠어요?
서서.
음!
고추 맵다고 그랬잖아, 내가.
아, 맛있다.
맛있지?
어, 음, 음.
맛있어.
야, 너는 고추 먹지 마.
매워 이렇게?
뺐어, 뺐어. <laughs> 고추 뺐어.
맛있어요.
맛있어.
음,
그러니까 삼겹살 아니고 그거 같아. 두툼한 약간 보쌈? 두꺼운 수육? 그런 것 같아.
음, 네,
삼겹살 아닌 것 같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그리고 삼겹살을 이렇게 부드럽게 하려면
삶은 거야.
네,
삶아서는 안 되고 완전 압력밥솥에 쪘을 거야.
아, 고추를 매워요? 조금만 먹어볼까?
와사비 더 드실 분?
안 먹어 나는.
안 먹어? 아무도?
네, 저도.
좋아. <laughs> 좋아, 내 거야.
음. 지금 정순 이거 다 먹은 거야? 어떻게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저 조금 남았어요.
아, 아니야. 궁금해서. 형 이거 뺏어갖고.
나도 이제 소맥 한잔 하고 난 이제 소주 먹을 거야.
아, 저 형도 이거 아까워갖고.
어떻게 드릴까요? 소맥이요?
어, 내가 소주 타줄게. 한번 타봐야지. 어, thank you, thank you.
이게 얼음이 들어가 있으니까 감이 안 와. 양이 얼마나 타지는 건지.
근데 이렇게 빨대로 먹으면 좀 취하겠다. 소맥 하이볼.
그러니까 올해 고추가 다 청양 고추가 엄청 매운 것 같아 다. 어디 식당 가도 고추 그냥 먹잖아. <laughs> 너무 매워 다. 못 먹진 않는데 너무 매워.
내가 열이 제대로 받았어? 어, 그거 먹었어, 고추?
먹어요.
완전 슬라이스 된 거.
아, 근데 그래도 그렇게 안 매운데?
안 매워?
어, 맛있어요.
맛있네. 맛있으면 이거만 더 추가해달라고 해. <laughs> 많이 되면 많이 돈 주면 다 되겠지 뭐. 짠 한번 할까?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은 되게 빨리빨리 나오네.
네.
아, 그래?
아, 형이 빨리 하던가 보다. 원래 되게 천천히 천천히 나오는데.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아, 맞네. 사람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음,
아, Good.
어제 안 추웠어?
아,
아,
낮에는 덥지 않냐, 근데 낮에는?
낮에는 더워요.
그렇지.
아, 어제 캠핑장에서 안 추웠어.
음, 그럼 술 드시고 대리 부르서 오신 거예요?
딱 좋아.
음, 나는 버스 타고 왔고, 어, 형은 대리 부르고,
아,
아, 버스 타고 갔어?
기태랑 변경은 자고.
아,
그 새로 오신 분은 나랑 같이 버스 타고 오고.
고등어구이.
아,
음,
잘 구웠어.
거기 버스가 뭐가 있어?
거기가 성모병원 바로 옆이야.
아, 맞아요. 그냥, 예.
은평 성모병원 알아?
아,
구파발역, 성모병원.
그냥 은평 성모병원에서 옆으로 한 5분 올라가면 거기야.
아, 아, 가깝구나.
그러니까 그냥 뭐랄까, 구파발역에서 와도 되고, 아니면 성모병원에서 와도 되니까
음, 음,
버스 타고 가면 딱이야.
가까워요.
앵봉산.
음,
그 앵봉산 알지?
거기 캠핑장이 있는지 몰랐네.
어, 되게 잘 돼 있더라.
근데 그게 나는 거기가 산인지도 몰랐어. <laughs> 산이라고 하기 애매한 것 같아.
아, 그 봉산, 은평구에 있는 봉산이랑 연계 이렇게 해서 이어져 있어, 산이.
거기 가봤어 한번. 봉산은 한번 올라가 봤어.
맞아요. 어, 되게 잘 돼 있어요.
꼭대기까지 한번.
응, 이어져 있어.
여기, 여기.
잠깐만 술집
아, 되네. 그러니까 뭐 샤워장, 화장실, 뭐 굉장히 엄청 잘 돼 있어요.
형 소주 드실 건가요? 뭐 소주잔.
그러면 데크 이거 비행기 비용이 얼마야?
야, 소맥 한 잔 더 먹자. 이거.
아, 한 잔 더요?
야, 니네 맥주 먹을 거야, 근데?
35,000원이래.
맥주 먹을 거야?
전기까지 포함해서.
맥주. 먹을 거야?
나는 맥주만 마실게.
저는 소주 먹을게요. 저는 소주 먹게요.
맥주만 먹는다고? 이제 먹으라 그래.
저는 소주 먹게요.
뭐 어떻게 해요? 소주?
잠깐만. 아, 다 따라봐, 한번.
네? 그냥요?
잠깐, 다, 잠깐.
다요?
반만, 반만, 반만.
네.
그러니까 장소 대여랑 전기까지 합해서
넌 이거 먹을 거야? 너도 여기다 먹을 거야?
네, 저도 한번.
35,000원에 빌렸대요. 전기
그래. 거기다 소맥
네.
텐트 갖고 와서
먹어, 그러면.
네네.
하고. 어, 괜찮아.
아, 이거 짜배기 하기 너무 많다, 이거 이제 솔직히.
솔직히 1박 안 해도 당일치기도 괜찮아요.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거야, 소주.
전기 텐트 친 거야?
아니, 텐트 치고, 텐트에선 잠 자고, 그
아,
나도 어제 갔었어, 어제.
앞에 이제.
아, 가졌다?
한 7시 반 정도.
음.
갔다가 술 안 먹고 그냥 밥만 먹고 가려고 하는데, 아, 이게 먹는 딱 순간 32,000원 나와서 그냥 갔다.
음.
아, 나 진짜 대리비 아까워갖고. 근데 대리비 아까운 것보다 안 가거든, 원래. 보통. 그때 11시 정도 되면 대리가 안 가. 한 5만, 4만원, 5천원, 5만원 돼야 가.
아, 그쵸, 그쵸.
근데 병기하고, 예, 29,000원 떴길래 딱 했어.
네.
그때는 안 돼.
음.
근데 32,000원 딱 했어.
음.
그 정도 잡힌 거야. 안 잡히면 거기서 좀 자다 가려고 그랬거든.
아, 그러니까 대리비가 너무 비싸서.
그쵸, 그게 낫죠. 차라리 텐트 있으니까. 이따가.
그러니까 한 25분밖에 안 걸려, 거기서 우리 집까지. 가까워. 지친 내가 맨날 운동하러 왔다 갔다 하는 거리랑.
네.
그냥 대화하다 갔어. 그 기사님이랑 나랑. 삼성 사신다고 그래갖고 막.
음.
여기 발전될 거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거기 지축하고 우리 집 가는 그 중간 지점이 사만이라고 그러는데 거기 이제 엄청나게 대규모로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그러더라고.
어, 사만 알아요, 알아요. 어? 그건 몰랐어요.
아, 예. 예.
음.
진짜.
봤어요. 엄청 공사하고 있고.
알아, 봤어?
네, 공사하고 있고.
저는 이게 그냥 먹으면 좀 짜가지고 간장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나도 안 찍었는데 그때. 이거 뭐야. 고등어는 간이 다 돼 있어.
고등어 간장 찍어 먹으라고 나오지 않았어.
이건 그거야.
아니, 이건데? 아닌가?
아니야, 이거 전용이야, 전.
전이야, 전. 그럼 이건 뭐야?
김치전.
이거잖아. 고등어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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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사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설마 간장 조림인데 간장을 줬을까?
아, 그러면 간장
와사비, 와사비 찍어 먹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이거.
어.
음.
고등어.
내 생각은 그래.
아니, 이게 같이 나왔어요. 생각이랑 이거랑 같이 나왔어요.
<laughs> 거봐.
아, 진짜.
근데 이
네.
거봐.
먹었는데 이게 또 그거 딱 간이 돼 있어.
아니, 삼겹살 간장 조림인데 간장 찍어 먹으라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맛에 따라.
아, 근데 나도 와사비 좀 먹었다.
와사비 넣어야 돼.
나 이상하게 와사비 못 먹겠더라, 나는.
형, 그럼 초밥.
초밥에, 근데 와사비가 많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보이잖아, 와사비가. 그냥 먹어. 근데 뭐 회 먹을 때 막, 고기 먹을 때.
입안이 되게 개운해져.
아, 그럼 나 안 맞아, 나는. 일식이 나랑 안 맞아, 일식이.
음.
초밥은 먹는데 회는 또 안 먹어, 잘.
아니, 소주잔 하나 주세요. 어, 전 소주잔 몇 개?
네 개요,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뭐, 너 갖다 놔. 근데 먹든지 말든지.
아, 다른 거 주문해도 되고 술만 갖고 오면 되는 거야?
얘는 이제 먹어도 되는 애예요? 더 끓일까요?
음,
무가 살짝 투명해졌으면 드셔도 돼요.
아, 네네.
무가 어딨어?
모르겠어요. 아우, 잘 먹었다.
아, 그죠. 네네네.
어, 어.
아우, 배불러.
그래요.
나올 게 다 나왔나 봐.
짜파게티.
짜파게티 넘었어.
아, 그러네.
아까 옆에 보니까 새우도 있던데.
네?
새우구이도 나오던데.
아, 그래요?
음,
너 와봤다며. 뭐가 나온지 알 거 아니야, 대충.
아니, 그러니까 월마다 바뀌니까.
근데
맞아요.
매달 바뀌니까,
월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기본 안주가 대충 나오는 거 대충 알 거 아니야.
한 달에 한 번씩 바뀌니까, 이거. 달라요.
네,
매번 달라요.
오늘은 김치전 나왔어, 내가.
매번 매번 다른 거예요, 그게.
음.
매번 다른 거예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너랑 할 때 그 전복 주지 않았나?
이거 완샷 때리면 취할 것 같으니까 천천히 먹을게요.
저는 아니요. 갈비찜이랑,
아니, 서비스로.
맛있어.
두 번 들어요. 매상만 들어요.
아, 뭐, 그랬던 거 같아요.
전복도 전복.
아, 맞아요. 그래, 맞아요.
간장 찍어드릴게요.
매달 바뀌니까.
간장 살짝 찍어서, 아,
나 어떻게 정일이랑 여행해보니까 그 둘이 성향이 맞는 것 같아?
이따가
여행에 맞는 또 저게 있잖아.
짜파게티, 등심 짜파게티 나오면 그거 찍고 마무리 할게요.
뭐, 제가 맞춰야죠, 뭐.
등심 짜파게티. 아, 혜원이가 떠준 꽃게탕.
아, 네. 저 조금만.
야, 그럴 줄 알았으면 더 이쁘게 떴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 이뻐.
야, 더 이쁘게 떴어야 되는데.
이것도. 혜원이가 떠준 꽃게탕.
야, 다시 해, 다시.
뭘 다시 해.
다시 바꿔, 그거 정수 줘봐.
<laughs> 아니, 아니, 혜원이가 떠준 거. 이거 혜원 친구인데 예전에 한번 그 영상 돌려보려면은 거기 로토리 곱창이라고, 로토리 곱창 맞나 그때?
야, 야, 그거 정수 줘. 다시 해.
아마 거기 로토리 곱창 편이 있어요.
맞아요.
거기 나온 친구야.
오,
거의 1년 만에 지금 보는 거야.
형, 이거 교체. 저걸로.
아니 이미 찍었어.
편집해서.
알았어, 편집해.
<laughs> 다시.
다시.
멘트 다시.
<laughs> 자기가 떠. 아니, 너무 웃긴다.
<laughs>
됐어?
아, 다시 찍는 거야?
아니 뭐 편집하면 되니까 상관은
네, 편집.
아유, 좋았어, 좋았어.
없는데.
다시, 다시. 좋았어, 좋았어. 왜냐면 너가 또,
알았어, 얼굴 빼고도 있지 그냥. 저 혜원이가 저 떠준다고.
아니, 그리고
<laughs> 이거 그대로 올려야지.
너가 여기를 소개를 하니까,
오,
아, 그렇지.
어? 소개를 하니까 푸짐하게 나와야지, 이왕이면.
푸짐하게. 가게 이왕이면 가게 와우. 와우.
와.
류혜원 표. 누가 보면 네가 만든 줄 알겠어.
유행원이 왜
야, 누가 보면 네가 만든 줄 알겠어.
그러니까 누가 보면 내가 맞는 줄 알아.
<laughs> 어디 한번 소주 한잔 먹어야겠어. 야, 한 잔만 줘볼래?
네. 아, 그죠.
정모는 또 소주지.
자, 꽃게탕에는 소주죠. 야,
음,
근데 내가 진짜 한 달을 술을 안 마셨잖아.
자,
예.
그러니까 살이 빠지더라.
음,
그렇지, 빠지지.
음.
음,
한 달 안 마시니까.
어쩐지 얘가 봤는데 얘가 반쪽이 돼서 나타나고.
뭘 또 반쪽이야. <laughs> 지난번에 안 빠졌다며.
음,
<laughs> 봤잖아.
정모 때. 우리 정모한 지 얼마나 됐지? 한 2주 됐나?
2주 됐어요.
응.
대략 2주 됐어요.
음.
나도 야, 정모 때보다 나도 한 3, 4kg 빠진 거야, 지금.
솔직히 모르겠어요.
진짜?
저는 모르겠어요.
한 3kg 정도 빠져, 3kg.
저는 모르겠어요.
정모 2주 만에 3kg 왜 빠졌어?
아, 운동, 그러니까 좀 약간 저녁을 안 먹고 운동을
근데 형도 술을 안
아,
했어.
먹었대요, 되게.
아, 진짜?
오.
결론 술이 문제구나.
야, 누가,
나도 아니 그 정모 때 그때도 그 술도 그것도 한 거의 2주 만에 먹는 건가 그랬을 거라고.
와, 저는 거의 맨날 먹으니까. 와, 대단해.
근데 지금 이제 맨날 먹을 것 같아. 아우 맛있어.
음.
진짜 간이 짜지도 않고 심심하지도 않고 딱 좋아. 아, 잘 끓여서 그런가 봐. 맛있기도 하고. 이거 이따가 요거 이따가 소주 한 잔 먹어야겠죠.
저는 국물만 먹게요.
좀 식으면.
저는 갑각류를 안 먹어요.
야,
아, 왜?
맛이 없어갖고.
넌 내가 떠주면 경악할까봐 내가 안 떴어.
아, 뭐, 영하게. <laughs> 국물 있네요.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주지 마세요. 막 이럴까봐. <laughs> 그만 주세요. 막 이럴까봐.
이 친구는 킹크랩 먹는데도 이거 크림이랑 맛이 비슷하네. <laughs> 그러네. 그때 되게 한번 먹는데 내가 몇 개 줬더니 배부르다고 못 먹더라고. 다리 몇 개 주니까 배부르다고 못 먹어. 그리고 연정이하고 걔 꼬무는 막 진짜 한 마리씩 막 <laughs> 장난이 없어.
아, 지난번 여행 갔었을 때?
아, 옛날에 1년 전이지 그것도 거의.
네, 4시간 전에. 그쵸, 1년 됐죠, 1년 됐죠. 아, 저는 고기를 먹고 싶은데, 형이 이제 대게를 계속 먹이는 거죠.
맞아. 아, 예약을 해놨어. 쪄놨어.
아,
하시니까.
저기 뭐야, 저기 마포 수산시장 맞나 거기?
맞아요, 맞아요. 마포 농수산.
마포에 있는 농수산 거기에서 그 내가 미리 예약해갖고 세 마리 딱 했는데 한 마리가 글쎄.
아, 네네. 네,
그 내가 일부러 하나 잘라달라 그랬단 말이야. 다리 하나 잘라주세요.
네,
확인해 보려고. 그 사람은 알 거 아니야. 세 마리 중에 뭘 잘라야 될지를.
네.
딱 잘랐는데 꽉 차 있어.
음.
Good.
아,
딱 가서 이제 놀러가 딱 설치해갖고 우리가 이제 다리 다 이제 손질하는데, 응?
네.
아니야?
아니
비었어?
와,
각자 막 손질하다 보니까 비어있는 거에서 누가 먹은 줄 알고.
아, 진짜?
헐. 그 정도예요?
<laughs> 진짜 한 마리가 물개인 거야, 물개 아예.
아유, 너무했다.
너무한 거지.
맞아요.
아, 거기 가게 알지만 내가 거기 뭐 어디 있는지 하고 말하진 않겠어. 아, 왜냐면 거기가 몇 군데 없어.
너무했다.
아, 맞아요. 세 개인가 있어요.
개 파는 데가 몇 군데 없어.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정민 언니가 잘 안 먹었으면.
아무튼 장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마 그 가게 없어졌을 수도 있어 지금.
그래요?
어.
그렇지, 그렇게 장사하면 안 돼. 아, 이제 구독자 490명 됐거든요. 아니 뭘 박수 쳐.
네.
1년 넘, 아, 나 진짜 1년 넘으면 1000명 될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 지금 보시는 분들 주변 사람들한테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저기요.
예.
여기 뒤에.
한번 1000명 되면 라이브 좀 하고 싶어갖고. 아무튼 이따가 짜파게티 나오면 영상 마무리, 그러니까 마무리할게. 짜파게티 나오는 것까지 하고. 아, 마지막으로 짜파게티 나왔고요. 등심 짜파게티.
이게 색깔이 맛이 없어 보여.
맞아요.
왜 이렇게 맛이?
색깔이 조명이 여기가 그게 밝지 않아서 이렇게.
좀 괜찮아요.
그리고 새우는 아까 서비스 줬고요. 뭐야. 이제는 이거 막잔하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등심 짜파게티. <laughs> 자, 짠. 자, 한 잔 먹고. 아, 아직 이거 새우도 안 먹었어. 지금 열띠 막 주식 얘기하다 보니까. 자, 자, 아, 등심 짜파게티.
근데 누나, 미안한데 진짜 이 누나 먹어요. 내가 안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요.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이거 한 마리 한 2천 하지 않나, 2천?
야, 이거 먹어.
먹을 거. 좀 조절해서 먹어.
잠깐 데워달라고 그랬잖아.
아, 예, 먹을 거. 이것도 맛있다, 되게.
아, 고기가 진짜 미안하지만 좀 질기다.
형, 이거 먹어요, 이거. 고기를. 짜파게티 맛있다, 역시.
근데 약간 센스 있다면 김치를 요만한 접시에 그러니까 조금 줬으면 아 너무 좋았을 텐데 근데 말을 못 하겠어.
어떤 거?
김치를.
아, 맞네.
김치.
발라서요?
예, 없을 수도 있어.
아니, 물어볼게요. 물어봐야지.
줄 것 같아.
그래?
다 주겠죠?
김치 있어.
아, 물어봐.
열무김치라고.
있긴 있네, 있긴 있네.
고추김치는 없고 열무김치.
그러니까 이거. 아, 잠깐 이거 마지막 이제 마무리 할게요. 어제 더줌 가격 대비 괜찮고 너무 여기가 가게가 솔직히 너무 깔끔해. 너무 좋아. 아, 꽃게 한번 빨을게요. <laughs>
저는 화장실 아니는 게 좋아요. 화장실.
아,
맞아. 깨끗하게.
자, 아,
네, 김치 좀만 부탁드릴게요. 네.
다 식었지?
괜찮아 그래도. 얘기하다 보니까 뭐
근데 얘보다 얘를 먼저 먹는 게 면이 또 뿌니까.
먹어, 먼저 먹어.
먹고 있어요.
나는 이 고기보다 이 고기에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렇게 드세요.
<laughs> 나도 그럴 것 같아.
그렇게 드세요. 그렇게 드세요. 이게 약간 뭔가 약간 레어? 레어 뭔가 약간 뭔가 덜 익힌 것 같아, 고기가.
완벽한 매워.
아, 유튜버의 삶이란.
등심, 그러니까 짜파게티 등심 처음에 먹었던 건 좀 약간 질겼는데 지금 계속 먹으니까 너무 부드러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가격 대비. 뭐 여기 뭐 한우 쓸 수는 없잖아. <laughs> 그 짜파게티에 들어가는 소고기 맛있어요. 오해했어, 내가 오해했어. 그리고 삼겹살 간장조림 너무 맛있고, 그래서 어차피 매월 음식이 바뀌어요. 나는 매월 한 번씩 와요. <laughs> 1년 12달 한 번씩.
아, 난 짜파게티 맛있다.
안녕.
자, 이제 다 먹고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 2차는 갈 건데요. 요 앞으로 갈 거예요, 아마. 근데 2차는 그러니까 영상 안 찍을 거니까. 자, 여기 더줌. 아, 나는 그러니까 더줌 이게 한글로 썼으면은 약간 아, 촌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영어로 더줌 하니까 아, 너무 이게 뭐지? 밸런스가 맞아. 너무 이뻐. 이름도 잘 지었고. 자, 이게 은평구 사시는 분들은 올만해요. 진짜 괜찮게 먹고 갔고 연인끼리 오면은 여자친구한테 점수 딸 것 같아요. 자, 끝낼게요. <laughs> 많이 취했어요, 지금. 술 많이 먹었고. 자, 다음 영상에서 봐요.